스트레스 완화에 효과적인 음식 열 가지. 스트레스는 현대인의 최대의 공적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스트레스로 인해 우리 식습관은 매우 중요해집니다. 어떤 음식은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데 효과적입니다. 일. 아보카도. 아보카도에는 많은 비타민 B와 칼륨이 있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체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닭고기. 닭고기는 긴장을 풀어주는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 차. 차에 포함된 카페인과 티안신은 체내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어묵. 어묵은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뇌에 편안함을 느끼게 합니다. 육. 달걀. 달걀은 트립토판과 비타민 D가 풍부하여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칠. 땅콩. 땅콩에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식스가 풍부하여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팔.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은 생선. 오메가삼 지방산이 뇌 기능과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구. 야채. 야채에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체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 우유. 우유에는 트립토판과 칼슘이 풍부하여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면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으로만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는 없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과 운동을 함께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